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질문에 한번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혜원님께서 저한테 질문을 주신 거고 한번 볼게요. 제가 공공성이 있어야 사익을 추구할 수 있다는 방향을 잡았는데 저렇게 잡고서 전기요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라고 할 때 뭐 예를 들면 한전인 것 같아요. 한전 면접을 치려고 하고 전기요금은 지금 가격이 적당하다. 가격을 올리면 물가 부담이 된다. 이렇게 답하는 게 맞는 건가요? 근데 저건 회사 입장은 아니라서 회사는 당연히 전기요금을 올리고 싶죠. 적자가 5조라는데 저도 개인적으로는 전기요금을 많이 올려서 저희 적자를 메꾸는 게 먼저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공공성을 달성할 수 있는 빠른 방법이라고 생각. 근데 면접관이 갸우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그렇죠. 회사 입장에서 얘기하는 게 맞는데 그렇게 되면 공공성보다는 사익으로 나가게 되고 이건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고견이 있으면 듣고 싶다라는 건데, 이 문제는 사실 되게 간단한 문제예요. 공과 사가 있어. 공공성이냐 사익이냐 이거에 대한 문제는요. 지금 한전을 지원한다고 제가 가정을 할게요. 그러면은 무조건 공이에요. 공공성이 우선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공기업이 존재하는 이유가 뭔데? 이거 전기, 수도, 철도, 물론 다른 나라에는 민영화된 것도 있어요. 근데 이거를 왜 사기업에 안 맡깁니까? 이 이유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이거는 사기업에 맡겨버리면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핸드폰 요금제처럼 되는 거예요. 딱 이렇게 비유를 해드릴게요. 핸드폰 요금제처럼 되는 거야. 그래서 공기업에 두는 거고, 공기업은 원래 수익이 많이 나면 좋기야 하죠. 그리고 시장형 공기업이잖아. 좋기야 하지. 돈 버는 기업인데. 근데 얘네가 왜 공기업인지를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런 특수한 어떤 상품들은 공기업으로 이렇게 운영하는 이유가 있단 말이에요. 그 이유를 근거로 들면서 저는 공익성을 추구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라고 답변을 해야 돼요. 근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 게 뭐야? 이렇게 반대되는 걸로 있잖아. 반대되는 걸로 딱 까놓고 둘 중에 뭐 엄마 좋아 아빠 좋아 이런 식으로 가면은 답변 어떻게 해요? 아, 아빠를 더 좋아해야 엄마도 자연스럽게 좋아할 수 있습니다. 엄마를 더 좋아해야 아빠를 더 좋아할 수 있습니다. 공공성을 더 추구해야 사익을 더 추구할 수 있습니다. 사익을 더 추구해야 공공성을 추구할 수 있습니다. 이건 반칙이에요. 이런 거는. 이런 거 묻는 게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도 잘 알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답변하기 힘드니까 그런 거지. 공기업의 존재 이유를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이거는 답이 공공성이라는 건데 지금 이거를 이해 못하진 않았을 건데 문제가 뭐예요? 예를 들어서 한전이라고 치면은 전기요금이 지금 가격이 적당하다. 그러니까 한전이 돈 버는 게 뭐야? 이걸로 버는 거야. 지금 전기요금으로. 야, 여기서는 공공성이 중요하다며. 근데 지금 뭐 하자는 거야? 전기요금 올리자는 거야. 그러면은 공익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이거는 회사 오피셜이에요. 회사 오피셜이고 지금 한전 사장님 있기 전에 이전 사장님, 갑 사장님 계실 때 뭐 했어요? 옛날에 콩과 두부를 두고 전기요금에 비유를 했어요. 아이 씨발, 지금 두부가 콩보다 싼 게 말이 되냐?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기요금이 지금 뭔가 좀 잘못됐다는 거야. 이거를 옛날부터 얘기를 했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지금 회사 오피셜이란 말이야. 전기요금 제도를 뭔가 손봐야 된다. 이게 회사 오피셜이란 말이야. 정확히는 이제 연료비 연동제. 아, 이것도 나 옛날에 취준딸이 할 때나 알았던 내용이라 디테일하진 않습니다. 뭐 또 바뀌었을 수도 있지만 연료비 연동제를 해가지고 지금 전기요금 제도는 뭐예요? 발전소에서 전기를 싸게 만들어줘야 수익이 나고 발전소에서 전기를 비싸게 만들어주면 수익이 안 나요.
지금처럼 쫄쫄 굶고 있는 거야. 근데 발전소가 전기를 싸게 만들지 비싸게 만들지 어떻게 정해? 얘네도 지들이 뭐 가격 정하고 싶은 대로 정하는 게 아니에요. 기름값 비싸면 알아서 전기요금 올라가. 그럼 얘네들도 비싸게 만들 수밖에 없어. 그럼 한전에 얘네들이 비싸게 사와야 돼. 근데 씨발 문제는 뭐야? 전기요금은 이거에 맞춰서 올라가지도 않아. 그냥 고정돼 있어. 그러니까 지금 전기요금 제도가 문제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여기선 공익성 추구하고 여기서 전기요금 문제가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 이 둘은 사실은 둘 다 공존할 수 있는 답변이에요. 당연히 공기업이니까 공공성 추구해야죠. 근데 전기요금 제도는 좀 잘못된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야. 야, 공공성 추구하는 건 좋은데 우리가 적자 때문에 망하는 거는 이건 말도 안 되는 거잖아요. 간이고 쓸개고 뭐 콩팥이고 다 내주고 그냥 뒤져라 이거 아니야. 그런 문제가 될 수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중요한 가치는 공공성이고 다만 전기요금 제도는 수정이 필요하다. 근데 여기서 혜원님이 걱정하는 건 뭐야? 야, 이런 스토리로 가게 되면은 분명히 내가 공공성 얘기하면은 면접관이 분명히 물어볼 수밖에 없어. 야, 근데 우리 회사 적자인데 이건 어떻게 생각해? 이럴 수밖에 없단 말이야. 여기서 이 얘기하고 여기서 이 얘기하면 얼핏 보면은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는 것처럼 보인다라는 건데, 요거랑 요거는 구분해서 답변을 하시면 됩니다. 당연히 공기업이고 전기, 수도, 철도 뭐 이런 게 다 공기업이듯이 우리가 공기업으로 존재하는 이유가 있다. 그래서 공공성이 중요하다. 난 공공성이 중요하다고 했지 전기요금 제도가 완벽하다고 한 적은 없어. 이렇게 되는 거라는 거예요. 근데 이 흐름상 분명히 면접관들 중에도 집중 안 하고 딴짓하고 있다가 들으면 흐름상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요거는 이렇게 분명히 구분을 해서 말해주면 돼요. 왜냐? 얘가 회사 오피셜이라 그래요. 전기요금제도 좀 수정이 필요하다. 이게 회사 오피셜이야. 근데 한전이라고 치면 한전은 뭐야? 공공기관이야. 공기업이란 말이야. 그래서 이런 답변은 이 맥락을 갖고 대답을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물론 사익을 추구한다고 해가지고 이게 논리가 하나도 없는 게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사익을 추구해서 돈을 많이 벌면 그거 가지고 복지로 다 때려버려. 복지로 다 때려버리면 사기가 올라갈 거고 직원들, 그럼 더 공공성을 추구할 수 있을 거고 뭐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데, 요건 이게 꼬리물기식이 돼버려가지고 그렇게 따지면 공공성을 추구해야 된다. 공공성을 추구하다 보면은 그걸 바탕으로 다른 회사들이 뭐 발전을 할 거고 우리나라 뭐 경제가 성장할 거고 결국에 그렇게 따지면 우리 고객이 더 많아지고 그러면 뭐 궁극적으로 사익을 추구할 수 있다 뭐 이런 논리 다 되는 거야. 그렇게 따지면은 이렇게 애매하게 가버리면은 정말 그 근본적인 문제로 가야 돼요. 아까 내가 근본적인 문제가 뭐라고 했어요? 철도, 수도, 전기, 왜 이런 게 공기업의 형태로 존재하는지 그 근원적인 이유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 되고요. 요거는 내가 늘 말하는 반칙, 면접할 때 반칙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이걸 잘해야 이게 된다. 이걸 잘해야 이게 된다. 그렇게 따지면 씨발 둘 중에 뭘 선택해도 상관이 없는 건데 면접관들이 원하는 건 요런 게 아니에요. 요런 내용인 거예요. 요런 내용. 사실 요런 면접 질문들을 보게 되면은 우리가 고민을 진짜 많이 해요. 이거는 그냥 하나의 예시에 불과해. 공공성이냐 사익이냐. 뭐 지금은 이렇게 일단락이 되는데 이건 하나의 예시에 불과한 거야. 이런 거 수도 없이 많습니다. 면접 준비하려면요, 이런 거 수도 없이 해야 돼요. 이런 거, 이런 문제. 이거는요, 늘 얘기하지만 전문가 의견을 찾으세요. 전문가 의견. 이거를 혼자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전문가 의견 찾아오시라는 거야. 그럼 그 사람의 논리가 있죠. 이 논리를 그대로 내가 면접장 가서 내 생각인 것처럼 얘기하면 되는 거야. 이런 문제가요, 이제 혜원님 면접 준비하시면요, 졸라 많아요. 진짜 엄청 많다고. 이런 거. 뭐 하나를 선택하는 순간 뭐 하나를 완전히 포기해야 돼. 뭐 지금처럼 이렇게 공공성, 사익, 사익성, 공공성 뭐 이거 안 돼. 실제 면접장 가면은. 그러니까 이 둘 중에 뭐 하나를 선택하는 순간 반대로 완전 포기해야 되는 게 있어. 그 포기에 대한 논리를 세워야 되는데 이거를 혼자 하려고 하면요, 이 논리를 혼자 하려고 하잖아? 하면요, 답변도 엉성해져요. 난 이게 제일 문제라고 생각해. 사실 답변이 엉성해지고요. 두 번째, 시간이 오래 걸려요. 시간은 그렇다 쳐도 문제는 이거야. 엉성해져, 내 논리가. 만약에 혜원님이 고민 고민해가지고 둘 중에 나 공공성 할래 이렇게 했어. 근데 공공성 맞았어. 왜 정답이야. 정답 했는데 그거에 대한 근거가 엉성하면요, 이건 틀린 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오답인 사익 이거를 선택을 했는데 이거 논리가 이거보다 훨씬 괜찮으면은 틀렸는데도 얘가 나보다 점수가 더 높을 수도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는 혼자 생각하려고 하지 마세요. 전문가가 써놓은 논리가 있어요. 그 논리를 가져와서 내 거인 것처럼 대답을 하는 그런 식으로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준비하면요, 면접 준비가 진짜 엄청 쉽고요. 일단 엄청 쉬워져요. 쉽고 바로 정답을 찾을 수 있어요. 이게 엄청 큰 거야, 이런 것들이. 이런 문제는 이렇게 한번 해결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끝이에요.